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삶이 왜 이렇게 고단한지, 우리가 겪는 이 수많은 어려움과 고통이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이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제시한 부처님의 핵심 가르침, 불교의 가장 중요한 7가지 교리를 하나씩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가르침은 바로 사성제입니다. 사성제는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신 후 최초로 설파하신 4가지 진리로 우리의 삶과 고통에 대한 심오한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고성제는 삶 자체가 괴로움이라는 진리입니다. 우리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늙고 병들고 죽는 과정을 거치며 수많은 고통과 마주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아쉬움, 싫어하는 것과 마주하는 괴로움까지 인생은 끊임없는 고통의 연속임을 깨닫게 합니다. 두 번째 진리인 집성제는 이러한 괴로움의 근원이 바로 우리 내면의 갈애, 즉 집착과 욕망에 있다는 것을 밝혀줍니다. 무언가를 더 원하고 무언가를 더 가지려는 마음이 결국 괴로움을 불러온다는 것이죠. 세 번째 진리, 멸성제는 이러한 갈애를 끊음으로써 고통에서 벗어나 열반에 도달할 수 있음을 말합니다. 열반은 단순한 소멸이 아니라 완전한 평화와 해탈의 경지입니다. 마지막 도성제는 이 열반에 이르기 위한 실천 방법을 제시합니다. 바로 팔정도라는 8가지 길을 통해 우리는 이 고통의 사슬을 끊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가르침은 연기법입니다. 연기법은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통해 터득하신 가장 본질적인 진리입니다. 세상의 모든 존재와 현상은 독립적으로 존재하지 않고 서로가 서로에게 의존하며 생겨나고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즉, 나라는 존재조차도 수많은 조건과 원인이 모여 일시적으로 형성된 것에 불과하다는 깊은 통찰입니다. 연기법의 핵심 문구는 이것이 있을 때 저것이 있다. 이것이 생기면 저것이 생기고 이것이 없어지면 저것도 없어진다. 입니다. 우리의 삶, 감정, 인간관계, 심지어 생각 하나하나도 고립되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긴밀히 연결되어 있으며 이를 인식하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세 번째 중요한 가르침은 팔정도입니다. 팔정도는 사성제의 네 번째 진리인 도성제에서 제시된 구체적인 실천 지침입니다.
올바른 길을 걷기 위한 8가지 방향성을 제시하는데요. 첫째, 정견은 세상을 바르게 보는 눈을 의미합니다. 둘째, 정사유는 올바른 생각과 의도를 갖는 것을 말합니다. 셋째, 정언은 바른 말을 사용하여 거짓말과 험담을 삼가는 것입니다. 넷째, 정업은 바른 행동을 실천하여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을 뜻합니다. 다섯째, 정명은 올바른 생계를 통해 삶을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섯째, 정정지는 선한 것을 꾸준히 노력하여 성장시키는 자세를 말합니다. 일곱째, 정념은 늘 깨어있는 마음으로 현재를 자각하는 것을 뜻하며 마지막 여덟째, 정정은 바른 집중을 통해 마음을 고요히 다스리는 수행입니다. 이 팔정도를 실천하는 삶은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중도의 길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가르침은 바로 중도입니다. 중도란 삶의 양극단, 즉 쾌락에 빠지거나 고행에 몰두하는 극단적인 방식을 버리고 균형 잡힌 삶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왕자의 호화로운 생활도 극한의 고행도 모두 겪어보셨지만 어느 것도 해탈에 이르는 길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이 둘을 모두 버리고 중도의 길, 즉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나태하지 않은 삶의 방식을 제시하셨습니다. 중도는 단순한 절제나 타협이 아니라 삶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조화롭게 살아가는 지혜로운 태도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 중도의 가르침은 지나친 경쟁이나 무기력함을 넘어 조화롭고 균형 잡힌 삶을 살아가는 데 큰 지침이 됩니다. 다섯 번째 핵심 가르침은 무아입니다. 무아란 고정된 나라는 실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흔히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고 생각하지만 그 생각조차 매 순간 변화하는 조건과 경험에 따라 달라집니다. 우리의 몸, 마음, 생각, 감정 모두가 끊임없이 변하고 있기에 고정된 자아란 없습니다. 무아를 깨닫는다는 것은 자신에 대한 집착과 이기심을 내려놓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곧 다른 존재와의 경계를 허물고 보다 넓은 사랑과 연민을 품게 하는 기반이 됩니다. 여섯 번째 가르침은 자비입니다. 자비는 무아의 깨달음 위에 세워진 사랑입니다. 모든 생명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연기법의 이해를 바탕으로 우리는 타인의 고통을 외면할 수 없게 됩니다. 자비는 단순한 동정이 아니라 그 고통을 함께 느끼고 덜어주려는 적극적인 실천입니다. 미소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친절한 행동이 자비의 실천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사랑하듯이 모든 생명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자비는 결국 우리 자신을 더욱 깊은 행복으로 이끌어줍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가르침은 업과 윤회입니다. 업이란 행위이며 윤회는 그 행위의 결과로 이어지는 생명의 끊임없는 순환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 심지어 생각까지도 업을 쌓습니다. 선한 업은 긍정적인 결과를, 악한 업은 고통스러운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 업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수많은 생을 거듭나게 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이 업과 윤회의 고리를 끊는 길, 즉 열반에 이르는 길을 제시하셨습니다. 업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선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괴로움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처님의 핵심 가르침 7가지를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이 가르침들은 단순한 철학이 아니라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직접적인 지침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일상의 작은 순간들 속에서 이 가르침을 실천하며 살아간다면 여러분의 삶은 분명히 더 깊은 평화와 진정한 행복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감사합니다.